여러분 안녕. <laughs> 여러분, 이 채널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제가 Q and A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저한테 자주 묻는 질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묻기 전에 제가 솔직하게 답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하신다면 신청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제가 한국 사람 만날 때마다 자주 듣는 질문은 이 질문입니다. 한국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사실 저한테는 쉽죠. 왜냐면 저는 사실은 한국어 전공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다, 대학 다닐 때 제가 선택한 전공을 한국어 전공이었습니다. 근데 한국에 배우는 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 있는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한국에서는 살아본 적이 없고 그냥 여행만 다녀왔어요. 그리고 제가 한 삼 년 정도 대학을 다니고 졸업하고 한국 회사, 여기 있는 한국 회사에 다녀서 한 사, 오 년 정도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왜냐면 그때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니까, 어머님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막내가 아직 초등학교이라서 제가 봐야 될 상황이 발생됐거든요. 그래서 일을 그만두고 프리랜서로 활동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그냥 가이드나 동영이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국말을 잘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저는 연습할 때는 항상 집에서도 한국어를 해요. 혼자서. <laughs> 미친 사람처럼 보이지만 저는 집에서도 혼자 한국말을 해요. 그리고 드라마, 예능 많이 봐요. <laughs> 그래야 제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발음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들었는데, 왜냐면 거기에서는 생활어잖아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나 예능에서 나오는 언어는 다 생활어인데, 근데 책에서 배우는 거랑 달라요. 왜냐면 책에서는 딱딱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이유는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laughs> 근데 거기에서 포인트는 제가 사실은 한국어 전공이었어요. 두 번째 질문은 한국 왜 그렇게 좋아하게 됐어요? <laughs> 이 질문은 사실 저도 답이 모릅니다. 왜냐면 저는 한국어 공부하게 되는 계기가 없어요. 그냥 어쩌다가. 근데 지금에 비해서 옛날에는 한국 아는 사- 한국 관련된 문화나 뭐 예능이나 케이팝이나 그런 거는 아는 사람만 알고 진짜 이렇게 한류를 폭발한 거는 상상도 못 하잖아요. 근데 십 년 전에는 제가 처음 본 드라마는 대장금. 그때도 인도네시아 방송에서 대장금을 해주거든요. 근데 한국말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인도네시아어로 더빙을 해줘요. 그때 처음으로 한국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 다음엔 원래 제가 대학교를 선택하려고 하는 전공을 일본어였거든요. 왜냐면 인도네시아에서는 일본어 진짜 인기가 많거든요.
십 년 전에도. <laughs> 근데 제가 딱 신청하려고 할 때는 없어요, 자리가. 그렇게 인기가 많아서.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어, 한국어를 공부하면 어떨까? 왜냐면 글씨도 귀엽고 언어도 뭐가 표현하고 뭐가 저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서 결국에 찾아보고 인터넷에서 딱 제가 다니는 학교를 나와요. 그래서 바로 거기에서 신청하고 한국어 공부하게 되고 그 후에는 제가 케이팝도 알게 되고 그리고 한국 문화도 알게 되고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 기, 그 기계 <laughs> 때문에 제가 거기에서 한국에 빠졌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졸업하고 돈 모아서 한국 여행을 갔어요. <laughs> 그리고 다른 질문은 한국 음식 중에 뭐가 제일 좋아해요? 말을 뭐해요. 사실 저는 진짜 고민 없이 바로 대답할 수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국밥입니다. 진짜 아마 다른 외국인들도 공감할 수도 있는 대답일 겁니다. 외국인들이 다 국밥을 제일 좋아합니다. 저는 모든 국밥을 좋아해요. 순대국밥이나 뭐 콩나물국밥, 그리고 이게 소머리국밥, <laughs> 모든 국밥을 저는 좋아해요. 왜냐면 저는 술을 마시니까 이게 국밥을 딱 다음날 먹으면 진짜 졸리잖아요. 이 느낌 원래 제가 살면서 느낄 수 없는 그런 행복함인데, 근데 한국 가서 딱 술 먹고 다음날 먹으면은 진짜 행복합니다. <laughs> 진짜 행복합니다. 그리고 저는 깻잎조림. 아, 깻잎조림도 좋아합니다. 여기 사람들은 깻잎 안 먹거든요. 저는 진짜 사랑합니다. 누가 한국에서 외국인들이 깻잎 싫어한다 이런 말은 있는데 누가 그랬어요? 누가요? 진짜 제가 아는 외국인들도 다 깻잎을 좋아해요. 진짜요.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 좋아합니다. 그리고 아, 친구야. <laughs> 삼겹살. 아, 제가 한국에서 먹는 삼겹살 진짜 맛있어요. 삼겹살에다가 명이나물에다가 다 싸서 먹으면 와, 완성. 찌르르 너무 다른 세계처럼 너무 맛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삼겹살 먹어도 명이나물 안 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음, 제일 좋아하는 거, 아, 뼈해장국. 아, 거기에서 고기 딱 꺼내서 축축 갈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저는 사실은 한국 음식 다 좋아해요. 저는 진짜 거부감 없이 한국 음식 잘 먹어요. 다. 모든 회까지 다 잘 먹어요. 원래 회는 안 먹거든요. 인도네시아 사람은. 무조건 익은 음식만 먹는데 그래서 처음 먹어봤을 때는 저 안 맞아요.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먹고 막 소주도 먹고 와, 진짜 없어서 <laughs> 없어서 못 먹겠지. 있으면은 다 먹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다른 질문은 한국에서 살면서 힘든 점.
사실 살아봐야 힘든 점을 알 수 있는데 제가 살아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한 달 정도 배낭여행 항상 일 년에 한 번 갔거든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 지금은 못 간 지 오 년 됐어요. 왜냐면 돈이 없어요. <laughs> 제가 갈 때는 불편함이 아예 없어요. 어, 제일 안전하고 뭐 새벽에 들어와도 괜찮고 길거리도 깨끗하고 편하고 빨리빨리 문화 때문에 엄청 편하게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교통수단이나 뭐 그런 거는 별로 막 복잡하지 않아서 그냥 지하철 타면 다 해결을 되고 저는 불편함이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저도 한국말을 하니까 제가 그냥 표시되는 것만 보면 다 알 수 있잖아요. 다 갈 수 있고. 그래서 혼자 다녀도 저는 문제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한국 사람 어때요? 한국 남자친구 있으세요? 이런 질문 많이 받아요. 사실 제가 생각하는 한국 사람은 저는 좋아요. 한국 사람은 진짜 정이 많아요. 정이 많고 친절하고 진짜 그래요. 외국, 특히 외국인들한테는 진짜 친절, 친절하고 진짜 좋아요. 그래서 한국 남자도 만나봤어요, 저는. 그리고 한국 남자 한번 만나보면은 진짜 한국 남자만 찾게 돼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저는 한국 남자를 만나봤으니까 저는 첫 남자친구는 한국 남자거든요. 그 후에는 계속 한국 남자만 끌려요. 인도네시아 남자가 많은데 <laughs> 대시하는 사람도 많은데 제가 한국 남자만 원해서 제가 갈 참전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한국 남자한테만 <laughs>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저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다 그랬대요. 한국 남자 한 번 만나면은 무조건 다음에도 한국 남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더 높아요. <laughs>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게 됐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한국 사람은 진짜 정이 많고 예의도 있고 진짜 인도네시아 사람보다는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준비하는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다른 질문들이 있으시면 그냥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데 그래서 항상 집에서만 짓고 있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상황이 나아지면 좀 인도네시아의 여행, 관광 뭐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여행도 가고 한국도 가고. 그래서 지금은 아직 상황이 안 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더 많은 응원해 주세요. 그래야 제가 좀 괜찮고 그리고 한국 여행도 다니고 그러고 싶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